아무튼 이 제가 이 편지를 읽, 읽고 난 후에 시작인 거죠. 뭐 안 읽고 좀 얘기 좀 하다가 <laughs> 하면 안 돼요? 뭐 진짜 아무 얘기를 안 해주니까 이거 뭐 어떻게 하란 말이야? 이거 뭐라고 그래요? 이 프로그램 자체를? 날 가져요. 어떻게 하면 가질 수 있을까요? 음. 나를 가져요. 이 안에 있는 단서들을 통해 암호를 풀고 갇혀있는 날 가져주세요. 단서들은 유노윤호의 세 가지에 대해 의미하고 있어요. True Colors, History, Passion. 유노윤호님, 다음 일정이 있으셔서 시간이 별로 없다고 하네요. 십오 분밖에 시간이 남지... 십오 분밖에 없다고요? 암호를 풀고 어서 나를 가져요. 엉엉. 방송 분량을 위해 <laughs> 힘으로 열지 말아주세요. 피에스가 웃기다. 알겠습니다. 자, 근데 이거 뭐예요? 시작됐나? 시작된 거예요? 아, 뭐야? 비밀번호는 빨간색 숫자 네 자리? 아, 이게? 그럼 이거 뭐야? 뭐, 뭐 어떻게 해야 돼? 뭐야, 이거? 이거 그림 맞추다가 하루 종일 가겠는데? 이건가? 아닌데? 뭐야? 뭐야, 이거? 뭐 어떡하라는 거야? 뭐 얘기를 안 해주니까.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어? 어허, 참. 인생이 힘들구만요. 이거고. 아닌가? 이거 다 맞는 거죠? 지금 여기까지 맞는 것 같아. 이런 식으로 하고. 아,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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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블루진? 블루진? 블루진 청바지잖아.
시작되는 춤 꿈을 꾸는 듯 바람만 부는 중
청바지. 뭐야, 이거?
서른 like
아, 이거 왠지 청바지 하나 있는 거에 뭔가 비밀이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약간 너무 어서, 어설픈 거 아니야?
I wanna die.
아, 뭐가 있네. 뭐야, 이거? 뭐야, 뭔 말이야? You know what time is it? 아, 이건가? You know what time is it? 이건가? 난시.
난 마치 뭐야? 뭐, 뭐야? 이건 또 뭔데? 끝까지 내게 맘을. 어, 뭐야? 어, 뭐야? 아, 이 건전지를 왜 넣는 거구나. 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뭐, 뭐가 이렇게 많아? 아, 잠깐만, 일단, 일단 이거부터 붙여보자. 아유, 씨, 갑자기. 저 얼마 시간 남았죠? 칠 분? 야, 십일 분이야? 어, 시간 다행, 다행이네. 잠깐만. 이 뮤직비디오가 왜 나오는 거야? History. 일단 여기까지 맞는 것 같아. 청바지로 열어서 열어보니까 이게 있고, 일단 이것부터 한번 해보자. 이게 말을 많이 하면 안 돼. 집중해야 돼. 진짜 이거 real이잖아요, 지금. Like? 뭔 말이야, 이거? 야, 우리 사무실이 제 인생에서 머리를 제일 많이 쓰게 하는데요? 뭐, 뭐지? 뭐야, 이거? 아, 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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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이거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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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llow me like a
Follow me like a robot, follow me like a robot, touch me like a robot.
이거 로봇이잖아. 그럼 로봇을 뭐 어떡하라는 거야? 로봇이? 아! 이걸로 로봇을 맞추는 거 아니야, 그러면? 오, 나 생각보다 똑똑한 거 같은데? 로, 오. 그러네. 그러네. 아, 똑똑해, 똑똑해. 뭐야, 건전지 또 있는데? 왜 이렇게 건전지가 많아? 건전지 하나는 저기 있는 거고. 시간.
뭔 말인지 알겠다. 난 시작도 하지 못해 해버렸다. 난 이유조차 못 듣고 한 번 끝까지 내게 맘을 연 적 없어. 아, 마치, 마치가 오.
한 번 단 한 번도 끝까지 내게 맘을 연 적 없어. 난 벽을 보고 선 듯한 기분이야.
마치 오. 듯한 기분이야. 난 가봤니 그대로 어위 위험한 고민 하지마. 내가 원하면 언제든 언제, 언제든 가지 언제든 가지. 오, 육. 빛이 나게 해주고 좋은 일만 계속했던 것 같아. 뭐야? 오프돼 있는 거는 두 개밖에 없는데? 그러면 두 개를 풀어야 되는 건데? 아닌가? 오, 육인데? 오, 육. 마치 오, 육. 이건 뭐야? 펀치. 아, 알았다, 알았다. 이거였네. 이거랑 그럼 하나 더 있는데? 내가 여기다 잘못 꼈나? 이게 여기 있나 보네. 편지. 아, 진짜 이거 어렵다. 제작 중 제일 힘센 사람은 최고 기록 팔백육십 깰 수 있죠? 장난하시나? 장난하십니까? 뭐 펀치 하라고요? 손가락 펀치? 아, 이래서 True Colors였고 History였구나. 아, 안 되는데 다시 해야 되겠다. 뭐야? 팔백육십을 깨야 된다고? 야, 이거 힘든데? 나 이거 안 나온다.
됐다. 팔백칠십오. 팔백칠십오입니다. 이 왕관? 이빠요? 왕관? 근데 이렇게 하고, 어, 이거 번호 뭐야 이거? 이렇게 유치한 분들이 아닐 텐데. 팔하고 일? 오육팔일? 오육일팔? 오육팔일? 야, 스타벅스 카드. 오! 어, 나, 나 의외로 똑똑한 듯? 이게 이번에 제 솔로 앨범의 정보인 거죠. 사실 이 True Colors가 제 타이틀 앨범 전체명이고, 이게 저 제 타이틀곡이죠. Follow Me Like a Robot. Blue Jean도 제 트랙에 있는 노래죠. 야, 그랬구나. Passion. 이건 그냥 제 열정, 이거 펀치킹. 이거 생각보다 어렵네요. 감독님 기록을 깼습니다, 제가. 어, 근데 이거 재밌다. 제가 깼습니다, 다행히. 예. 어, 뭐랄까, 남은 시간은 홍보할 수 있는 시간인 것 같은데, 이번 앨범 True Colors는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색깔이 담겨져 있어요. 그만큼 어, 일상생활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생활을 하면서 느끼는 감정을 어, 색깔로 표현하려고 노력했고요. 아무래도 어, U-KNOW가 이런 장르를 해? 할 수 있는 좀 반전 있는 트랙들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사랑 관심 부탁드리고, 타이틀곡 Follow, 네, 말 그대로 어, 저를 믿고 한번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임팩트를 안겨드릴 수 있는 어, 무대 많이 준비했고요. 이번 앨범은 저 혼자가 아니라 진짜 많은 전문가님들한테 이렇게 이런저런 조언 많이 들으면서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하나 신경 써서인지 좀 애정이 갈 것 같아요. 저 하나부터 시작해서 많은 사람들까지 에너지가 다 합쳐서 만든 모두 앨범이라고 생각되니까요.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네. 어, 이렇게 오랜만에 시간이 많이 남으니까 어찌할 바를 모르겠네요. 항상 뭐 말하면 바로 그 시간 되면 딱 가더라고요. 인위적인 건 너무 싫어. 인위적인 건 너무 싫어. 어? 아, 아, 진짜 이렇게 끝나. 뭐야 이거? 그리고 뭐 개인적으로 이번 트랙은 의뢰인 분들께서도 피처링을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한 곡 한 곡 들으시면서 또 가사 내용도 이어지고요. 제일 중요한 건 색깔. 그 가사가 담고 있는 색깔을 imaging 해주시면 재밌으실 것 같습니다. 제 모든 에너지를 담은 앨범인 만큼 거의 하나부터 열까지 다 신경 쓰고 같이 상의하고 해서 만들었어요. 기대해 주세요. 진짜 열심히 했으니까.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 잘 마실게요. 이거 나중에 스태프들이랑 나눠서 마시겠습니다. 어, 이거, 이거 가져가면 안 돼요? <laughs> 이거, 이거 재밌는데요? 어, 알겠습니다. 이것만 가져갈게요. 이건 아주 재밌을 것 같아요.